된가?
예.
봄 십오. 무엇 때문에 공부하는가? 무엇 때문에 공부하는가? 심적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볼 작정으로 공부한다. 누가 나에게 고통을 주는가? 고통을 주는 자가 누구인가? 가해자는 누구이며 피해자는 누구인가? 어떤 형식으로 벌이 가해지는가? 어떻게 고통이 생겨나는가? 현재의 나가 과거의 나를 윤리, 도덕, 선악, 이분법 등으로 형성된 선입관, 고정관념 등으로 선악을 판단평가, 심판하는 순간 허공이 갈라지는 고통을 느낀다. 또한 현재의 나가 미래의 나를 유추하여 근심, 걱정, 불안, 공포라고 하는 번뇌망상에 빠지는 것이 또 다른 고통이다. 그것은 심리적인 분열 현상에서 생겨난다. 그것은 가상의 공간에서 일어나는 시간적인 분열 현상이다. 그것은 생각이나 말이 지어내는 허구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것인가? 생각으로 지어내는 에너지 차원에서 생각으로 지어내는 것을 보고 듣고 아는 에너지 차원으로, 생각을 감각해보는 차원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야 생각의 허구성에 속지 않을 뿐더러 생각이 제 뜻대로 작동하지 못하도록 다스리고 부리고 쓸 수 있어서 심적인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소리 없는 소리인 자기의 생각이나 소리 있는 소리인 자기의 말이 나올 때마다 깨어서 듣겠다는 옵션을 걸고 실천하면 생각이 다스려져 고통을 더 이상 만들지 않는다. 자기의 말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 소리 없는 소리인 자기의 생각까지 들을 수 있다. 생각을 들을 수 있을 때 생각이 다스려져 고통이 생겨나지 않는다. 고통을 만들지 않고 살면 어떤 변화와 효과가 나타나나요? 감각이 활짝 열린 드넓은 공간에 안주하여 마음이 부자장자가 되고 표정이 펴지고 제소리가 나옵니다. 항상 남의 말에 귀를 기울여 잘 듣는 사람이 되고 편안하고 똑똑한 사람이 됩니다. 자기를 깨달아 깨어난 자가 되어 감각과 생각에 대한 옵션권을 행사하여 자기의 성질, 기질, 체질을 재창조하여 자유평화 행복을 누리는 누리의 주인공 만물의 영장이 됩니다.
봄 십오. 무엇 때문에 공부하는가? 무엇 때문에 공부하는가? 심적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심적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볼 작정으로 공부한다. 누가 나에게 고통을 주는가? 고통을 주는 자가 누구인가? 가해자는 누구이며 피해자는 누구인가? 어떤 형식으로 벌이 가해지는가? 어떻게 고통이 생겨나는가? 현재의 나가 과거의 나를 윤리도덕, 선악 이분법 등으로 형성된 선입관, 고정관념 등으로 선악을 판단평가 심판하는 순간 허공이 갈라지는 고통을 느낀다.
또한 현재의 나가 미래의 나를 유추하여 근심, 걱정, 불안, 공포라고 하는 번뇌망상에 빠지는 것이 또 다른 고통이다. 그것은 심리적인 분열 현상에서 생겨난다. 그것은 가상의 공간에서 일어나는 시간적인 분열 현상이다. 그것은 생각이나 말이 지어내는 허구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것인가? 생각으로 지어내는 에너지 차원에서 생각으로 지어내는 것을 보고 듣고 아는 에너지 차원으로 생각을 감각해보는 차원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야 생각의 허구성에 속지 않을 뿐더러 생각이 제 뜻대로 작동하지 못하도록 다스리고 부리고 쓸 수 있어서 심적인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소리 없는 소리인 자기의 생각이나 소리 있는 소리인 자기의 말이 나올 때마다 깨어서 듣겠다는 옵션을 걸고 실천하면 생각이 다스려져 고통을 더 이상 만들지 않는다. 자기의 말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 소리 없는 소리인 자기의 생각까지 들을 수 있다. 생각을 들을 수 있을 때 생각이 다스려져 고통이 생겨나지 않는다. 고통을 만들지 않고 살면 어떤 변화와 효과가 나타나나요? 감각이 활짝 열린 드넓은 공간에 안주하여 마음이 부자장자가 되고 표정이 펴지고 제소리가 나옵니다. 항상 남의 말에 귀를 기울여 잘 듣는 사람이 되고 편안하고 똑똑한 사람이 됩니다. 자기를 깨달아 깨어난 자가 되어 감각과 생각에 대한 옵션권을 행사하여 자기의 성질, 기질, 체질을 재창조하여 자유, 평화, 행복을 누리는 누리의 주인공, 만물의 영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마무리 영정이라고 하는 말은 어마어마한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무심의 인간이 되는 거지. 그 무심의 인간이 돼가지고 생각을 쓰려면 쓰고 안 쓰려면 안 쓸 수 있는 이 생각에 대한 주인의 역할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무심이 되면 유심을 부리고 쓸 수 있지. 쓰려면 쓰고 안 쓰려면 안 쓰고 그 어? 유심에 대한 주인 노릇을 할 수 있는데, 유심에 맡겨놓으면 말이 무조건 그냥 어? 자기를 주장하고 해서 이길라 하잖아요. 그래서 대립갈등 투쟁이 되는 거. 그러니까 유, 무심으로 이제 갈라 그러면은 돌아봄을 해야 돼. 생각 돌아봄, 자기 저 말하면서 말 소리를 들어가면서 말하기. 그 다음에 몸 움직이는 것을 움직이는 줄 알면서 움직이는 거임. 이걸 생활 가운데 부단히 이걸 연습해야 돼. 참으로 공을 들이지 않고서는 그런 차원의 변경이 안 와. 그렇게 올라가야 그, 저, 이?
이, 이 세상도 말이야. 아, 계급이 올라가야 뭐 대접이 다르듯이 그런 거지. 진리도 마찬가지 아니야. 고급 레벨로 올라가야 대접이 다르지.
봄 십오. 무엇 때문에 공부하는가? 무엇 때문에 공부하는가? 심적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볼 작정으로 공부한다. 누가 나에게 고통을 주는가? 고통을 주는 자가 누구인가? 가해자는 누구이며 피해자는 누구인가? 어떤 형식으로 벌이 가해지는가? 어떻게 고통이 생겨나는가? 현재의 나가 과거의 나를 윤리도덕, 선악 이분법 등으로 형성된 선입관, 고정관념 등으로 선악을 판단, 평가, 심판하는 순간 허공이 갈라지는 고통을 느낀다. 또한 현재의 나가 미래의 나를 유추하여 근심, 걱정, 불안, 공포라고 하는 번뇌망상에 빠지는 것이 또 다른 고통이다. 그것은 심리적인 분열현상에서 생겨난다. 그것은 가상의 공간에서 일어나는 시간적인 분열현상이다. 그것은 생각이나 말이 지어내는 허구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것인가? 생각으로 지어내는 에너지 차원에서 생각으로 지어내는 것을 보고 듣고 아는 에너지 차원으로, 생각을 감각해보는 차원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야 생각의 허구성에 속지 않을 뿐더러 생각이 제뜻대로 작동하지 못하도록 다스리고 부리고 쓸 수 있어서 심적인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소리 없는 소리인 자기의 생각이나 소리 있는 소리인 자기의 말이 나올 때마다 깨어서 듣겠다는 옵션을 걸고 실천하면 생각이 다스려져 고통을 더 이상 만들지 않는다. 자기의 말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 소리 없는 소리인 자기의 생각까지 들을 수 있다. 생각을 들을 수 있을 때 생각이 다스려져 고통이 생겨나지 않는다. 고통을 만든, 고통을 만들지 않고 살면 어떤 변화와 효과가 나타나나요? 감각이 활짝 열린 드넓은 공간에 안주하여 마음이 부자장자가 되고 표정이 펴지고 제 소리가 나옵니다. 항상 남의 말에 귀를 기울여 잘 듣는 사람이 되고 편안하고 똑똑한 사람이 됩니다. 자기를 깨달아 깨어난 자가 되어 감각과 생각에 대한 옵션권을 행사하여 자기의 성질, 기질, 체질을 재창조하여 자유평화 행복을 누리는 누리의 주인공, 만물의 영장이 됩니다.
봄 십오. 무엇 때문에 공부하는가? 무엇 때문에 공부하는가? 심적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볼 작정으로 공부한다. 누가 나에게 고통을 주는가? 고통을 주는 자가 누구인가? 가해자는 누구이며 피해자는 누구인가? 어떤 형식으로 벌이 가해지는가? 어떻게 고통이 생겨나는가?
현재의 나가 과거의 나를 윤리, 도덕, 선악 이분법 등으로 형성된 선입관, 고정관념 등으로 선악을 판단, 평가, 심판하는 순간 허공이 갈라지는 고통을 느낀다.
요 위에 있는 걸 말이야. 물으면서 자네가 한 대답해보고 넘어가 봐.
음. 누가 나에게 고통을 주는가? 내가, 제가 제 스스로한테 고통을 줍니다.
확실해야?
예.
어, 그 다음에.
고통을 주는 자가 누구인가?
음. 누구야?
제가 제 스스로한테, 네, 나자, 저, 예.
나 자신이지. 나 에고지. 예, 예.
가해자는 누구이며 피해자는 누구인가? 가해자도 저고 피해자도 저입니다.
그렇지.
네.
응.
어떤 형식으로 벌이 가해지는가? 좀 전에 했던 말, 행동들에 대해서,
판단평가 심판으로 되지.
어, 예.
그게 벌이라, 벌. 응?
대부분, 예. 못 내밀어 보고 후회하고 속상해하고 그렇습니다. 또 미래에 해야 될 일들을, 해야 될 말들, 해야 될 행동들을 계속 생각하면서
아, 그러면 일단 말이지, 자기가 자기를 판단평가 심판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기계적으로 움직여. 네. 네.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음, 제가 제, 저를 판단평가 심판하는 그 상황이 구체적으로, 네.
아, 그렇지. 판단평가 심판하는 거 할 때는 어떻게 하냐 이거지.
돌아보는 게.
아, 판단평가 심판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래요.
어떻게 벗어나, 음,
어떻게 해야 저, 저, 음, 내가 벌을 안 받느냐 이 말이요.
일단 내가 판단평가 심판하고 있다는 것을 일단 알아차려야지.
알아차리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변해?
더 이상 그걸 진행을, 진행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야 임마, 정신 차려.
네.
그밖에 안 돼? 그것도 자기가 자기한테 꾸지람 하는 거 아니야? 벌 주는 거거든.
음, 네.
뭐 내가 뭐 어떻게 저렇게 됐다고 뭐 이러면 또 뭐 싸움이 벌어지지.
맞습니다.
가만히 있으면은 벌을 줘도 안 받는, 안 받는 거예요. 그 가만히 있기가 어려운 거라, 그게.
이제 판단평가 심판도 그림자니까 빛으로 가만히 비춰보면 없어진다는 그 뜻, 그 뜻인가요?
그 이제 대거리 하기 때문에 입만 아프고 분하기만 하지, 더 분하지. 그 누가 뭐 마누라가 뭐 잔소리 하고 할 때도 뭐 가만히 있으면은 뭐 그만 지, 지풀이 지가 죽어 그냥. 어떻고 저떻고 그러면 막, 응? 개가 짖는다고 요게 요게 말이야. 응? 와, 왜 시끄럽게 하냐 그러면 니, 니 주둥이가 더 시끄럽다. 응?
가만히 있기가 어려운 거라. 가만히 있는 연습을 말이야 할 때는 그 남하고 이 시비가 한번 벌어져 봐야 돼요. 말싸움이라도 벌어져 봐야 그게 진짜 공부거든.
그때 가만히 있는 힘을,
그때 가만히 있을 수 있느냐 하는 걸 한번 그 시험해 볼 찬스잖아.
네.
그때 막 곧 안 될걸. 음. 그리고 왜, 왜 가만히 있게 되는 거야? 뒤지면 어떻게 된단 말이야. 응?
내가 나를 괴롭게 만들게 되니까.
그렇게 되지.
네.
그걸 알면은 안 하게 되는 거라. 그거 깨친 거야, 그게. 말만 그렇게 하는 건가? 말만 그래 하면은 그건 못 깨친 거고, 실제로 그렇게 깨쳐가지고 알면은 실천을 하게 되는 거라. 실천하게 되는 건 뭐냐면, 내가 저쪽에서 욕하면 올 때 내가 욕 나갈 걸, 아이고, 나가봐야 그거 뭐, 누가 춤뱉기식이니까, 아이고, 가만히, 가만히 있겠다. 저절로 그래 돼. 내가 살라고. 내가 훌륭해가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살라고 그래 한다니까. 이해가 돼?
어, 예.
뭐 옛날에는 진짜 뭐, 어? 저 성인 군자라 해가지고 아주 높이 때려가지고 뭐 보통 사람이 다른 거, 보통 사람이 다른 게 아니라 감각적인 인간일 뿐이야. 훌륭해가 그런 게 아니라 지가 안 아플라고 하는 짓이야. 옛날에는 성인 군자를 아주 떠받들어 가지고 말이야, 아주 그 군림하고 모시는 말이 이런, 이런 풍 폐단이 있었어. 그걸 그냥 확 없애보려고 그래, 나도. 그 다음 오늘.
네.
현재에 나가.
음. 현재의 나가 과거의 나를 윤리도덕, 선악 이분법 등으로 형성된 선입관, 고정관념 등으로 선악을 판단평가 심판하는 순간 허공이 갈라지는 고통을 느낀다. 또한 현재의 나가 미래의 나를 유추하여 근심, 걱정, 불안, 공포라고 하는 번뇌망상에 빠지는 것이 또 다른 고통이다. 그것은 심리적인 분열 현상에서 생겨난다. 그것은 가상의 공간에서 일어나는 시간적인 분열 현상이다. 그것은 생각이나 말이 지어내는 호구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것인가?
생각으로 지어내는 에너지 차원에서 생각으로 지어내는 것을 보고 듣고 아는 에너지 차원으로 생각을 감각해보는 차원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야 생각의 허구성에 속지 않을 뿐더러 생각이 제 뜻대로 작동하지 못하도록 다스리고 부리고 쓸 수 있어서 심적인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여기 아주, 아주, 아주 있는 그대로 그대로 표현해 주는 건데 이런 걸 그냥 이해하고 자꾸만 읽어봐야 되는데, 응?
소리 없는 소리인 자기의 생각이나 소리 있는 소리인 자기의 말이 나올 때마다 깨어서 듣겠다는 옵션을 걸고 실천하면 생각이 다스려져 고통을 더 이상 만들지 않는다. 자기의 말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 소리 없는 소리인 자기의 생각까지 들을 수 있다. 생각을 들을 수 있을 때 생각이 다스려져 고통이 생겨나지 않는다. 고통을 만들지 않고 살면 어떤 변화, 변화와 효과가 나타나나요? 감각이 활짝 열린 드넓은 공간에 안주하여 마음이 부자장자가 되고 표정이 펴지고 제 소리가 나옵니다. 항상 남의 말에 귀를 기울여 잘 듣는 사람이 되고 편안하고 똑똑한 사람이 됩니다. 자기를 깨달아 깨어난 자가 되어 감각과 생각에 대한 옵션권을 행사하여 자기의 성질, 기질, 체질을 재창조하여 자유, 평화, 행복을 누리는 누리의 주인공, 만물의 영장이 됩니다.
나는 고등학교 때 독일 선생을 미워해가지고 내가 독일을, 독일을 못했어.
네.
그 선생님 보면 막, 뭐, 싸움을 막 그래요. 이 속에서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공부가 뭐 되겠어? <laughs> 봄 십육, 봄 십육.